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최근 좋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라는 어, 미국 주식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은 최근 굉장히 큰 하락세를 계속해서 보여주었었습니다. 대략 한 달 동안 오십팔 퍼센트라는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어, 굉장히 이제 우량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빠른 낙폭을 이제 보여주었고 굉장히 강하고 빠른 낙폭을 보여주었었습니다. 그래서 하락세를 보여주었었고 이때 제가 처음 매수를 진입을 했던 때가 어, 오월 십오일 이 캔들에서 매수를 처음 진입을 했었습니다. 굉장히 큰 낙폭세임에도 불구하고 매수를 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한번 간단하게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캔들에서 이제 하락세가 굉장히 강하게 출현을 했었어요. 대략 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 대략 하루 동안 이제 종가, 종가 대비, 직전 날의 종가 대비해서 최저가까지 대략 십구 퍼센트 정도 하락세가 출현 중인 모습이었고, 어, 이러한 우량주에서 이렇게 하루 동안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다는 점이 어, 저에게 되게 호기심으로 다가, 다가왔고, 그래서 차트 분석을 해서 이제 첫 번째 매수를 이백육십 불 부근에서 진입을 했었습니다. 어, 이 이백육십 불 부근에서 어떠한 근거로 매수를 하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봉 단위에서 조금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은 구간을 먼저 생각을 해봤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잘라서 어, 그때의 상황이 딱 이랬었습니다. 굉장히 큰 대략 거의 오 주 정도 굉장히 큰 하락세를 보여주었었고, 이때 이 부분은 이 이백사십팔 불에 그어진 이 선은 어, 이때 저가가 완전히 형성이 되고 나서 형, 이 선을 그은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저가를 완벽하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제가 어떻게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냐면, 저는 처음에 대략, 어, 이 부분에서 대략 삼백 불, 정확하게 삼백 불이네요. 정확하게 삼백 불 부근에서 지지가 나올, 일단 슬슬 지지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본다면 대략 이, 어, 이때 바닥을 찍기 전이니까 여기까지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으로 본다면 이러한 캔들이 형성 중인 모습이었고, 이 부분에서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부분을 강하게 이탈을 했었습니다. 하루 만에 이 부분을 강하게 이탈을 했었고, 그 다음으로 저는 이제 떨어지는 칼라를 바로 직접 매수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움직임을 계속해서 하루 동안 지켜보았었고, 이제 어디까지 이게 하락하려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 부분에 지지도 있었는데 이 부분에서 지지도 실패를 했고, 이 부분의 지지도 실패했고, 지금 이 부분에서도 지지를 실패하면 뭐 다음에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레벨은 어디인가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하지만 저는 이 부분에서 이제 크게 봤을 때 이 부분 안에서는 무조건 지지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러한 낙폭을 고려했을 때 굉장히 이제 일봉과 주봉 단위에서 굉장히 큰, 큰 수준의 과매도 구간이었었고, 일단 주봉 단위에서 알에스아이가 대략 이십 가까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안에서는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정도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았었고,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어, 구체적으로 어디서 지지가 나올 것인지에 대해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백 불의 지지를 잃고 그 아래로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어, 저는 이 부분에서 굉장히 큰 낙폭 이후에 반등을 했던 이 캔들에서 이제 조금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큰 하락세 이후로 이 하락의 음봉을 이제 잡아먹는 장악형 캔들이 나왔던 이 캔들에 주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꼬리까지 달려 있었고 이 부분에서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서 쭉 이어서 이 부분의 캔들을 작도를 했었습니다. 이, 지, 이 지지 매물대를 작도했었습니다. 그래서 삼백 불부터 지켜보던 가격이 구체적으로 대략 이백오십팔, 여기 이 노란 박스의 상단 부분이 이백오십팔에서 이백오십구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이제 보수적으로 이백육십 불 정도, 한 틱에서 두 틱 정도 위에 이제 일 불에서 이 불 정도 가격 위에 제가 매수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이백오십구 불, 이백오십팔 불임에도 이제 이백육십 불의 매수를 진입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꼬리를 달고 올려, 올라오면서, 음, 계속해서 반등을 이제 시작을 하겠다라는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단기 바닥이 형성이 되었구나. 이제 슬슬 이 부분의 갭을 한 번은 메우러 갈 확률이 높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본다면 저는 이백육십 불에 매수를 했었고, 손절 셋업은 살짝 아래, 그리고 이 부분의 갭을 메우러 갈 확률이 높아 보이니까 목표 타격가는 이 부분의 위치를 이제 해놨었습니다. 대략 삼백사십 불 부근일 거예요. 하지만 이 부분에서 반등에 성공은 했지만 곧바로 이 삼백사십 불의 갭을 메우러 가진 못했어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제 매수가 체결, 매도가 체결되진 않았고, 어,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같은 이러한 우량주들은 어, 이렇게 크게 빠졌을 때 이제 매수를 담아보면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은 타점에서 매수를 잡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어, 적금 대용으로 어, 굉장히 좋은 매력적인 어, 주식을 매수할 기회가 왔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단기적이기보다는 어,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매수를 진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부분의 택을 실패했고, 그래서 이 셋업은 없어졌고요. 제거를 했고, 어, 단기적으로 이 부분에 대략 이백구십 불 부근을 이탈을 하는 움직임을 또 보여주었었어요. 이 부분에서 고점을 높이고 저점을 높이면서 어, 계속해서 반등을 줄 것처럼 보였지만 이제 이 부분 이백구십 불을 이탈을 하고 이 부분에서 retest까지 마치면서 어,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하락이 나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이 나왔을 때, 아, 이 저점은 안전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첫 번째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백사십팔 불의 가격을 어느 정도 한번 의도적으로 이탈시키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고, 계속해서 가격 움직임을 지켜봤던 것 같아요. 손절하지 않고. 이 부-, 원래라면 이 부분쯤에 손절을 했을 테지만, 어, 이 부분의 저점을 의도적으로 이탈시킬 것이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손절 주문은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점을 이탈시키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이 저점을 이탈시키는 움직임이란 어, 이 부분의 아래에 저와 같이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셋업 같이 이 부분의 아, 살짝 아래에 스탑 로스 주문을 걸어 놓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 부분의 저점을 이탈시키면서 그럼 스탑 로스의 주문이 터지겠죠. 그럼 포지션이 이제 강제로 청산이 될 거고, 이제 기관이나 이제 마켓 메이커들은 이러한 움직임을 의도적으로 이제 실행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스탑 로스를 의도적으로 터트리면서 그 기관들이 시장에 나온 물량을 매수하는 과정을 거친 것이죠. 하지만 이 부분에서 저점이 이제 이탈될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곧바로 이 부분에서 매수를 진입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부분에서 지지, 이 부분에서 반등에 실패한다면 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확실하게 이 부분, 이 이백사십팔 불의 위로 올라오는 이 캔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이 부분에서 약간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 그 이후로 약간 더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부분에서 저항을 맞았지만 약간의 풀백이 나왔지만 다시금 반등을 해서 이백사십팔 불 위로 올려주었고, 그래서 이 캔들에서 매수 진입을 했던 것 같아요. 대략 이백오십삼 불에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제 조금 이제 비중 있게 추가 매수를 진행을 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백육십 불의 매수, 이백오십삼 불의 추가 매수를 통해서 굉장히 좋은 평균 매수 단가를 얻게 되었고요. 이러한 셋업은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먼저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는 수익 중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백오십삼 불에 매수한 이후로 어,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어, 굉장히 이제 좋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렇게 되면 이러한 부분에서 이제 어느 정도 매수세가 붙었다고 보기 때문에 어, 이때 일단 제 평균 매수 단가가 를 고려를 해서 이제 포지션을 짜봤을 때 대략 이백오십오 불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셋업 포지션을 이 부분의 저점으로 잡고 타겟가를 이 갭 하단, 하단부인 삼백사십 불을 설정을 해서 대략 일 점, 이제 일 대 사 점 이 정도라는, 어, 일 대 삼 이상의 굉장히 좋은 손익비 셋업을 구축을 했고요. 단기적으로 삼십삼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삼백사십 불에 단기적으로 이제 매도를 생각 중이고, 이렇게 이제 성공적으로 셋업을 구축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처럼 이러한 우량주에서 이제 가끔씩 이러한 움직임들이 한 번씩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고 있었는데요. 대략 여기서 이 하락 전까지 대략 천백 일 동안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 부분을 이탈할 가능성도 솔직히 배제할 수 없긴 했는데, 뭐 어쨌든 하락이 나왔고, 저는, 저희는 이제 이 부분과 이 부분에서 성공적으로 매수 진입을 했고, 어, 단기적으로 사실, 단기적으로는 저는 이제 기회비용 측면에서 우량주이기도 하고, 이제 조금 더 한 번에 이렇게 바로 올라갈 가능성은 살짝 낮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비용 측면에서 유리하게 삼백사십 불의 매도를 걸어놓은 것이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본다면 어느 정도 이제 횡보를, 그 횡보를 이제 보여주면서 다시금 이 위에 부분 가격까지 회복할 가능성을 사실 염두에 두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이제 네, 기회비용 측면에서 이제 매도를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 사실 장기적으로 포지션을 구축한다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의 위치도 사실 너무 늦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가격대 사백사십 불의 가격대보다는 어쨌든 압도적으로 저렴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제 아직 이, 이 삼백사십 불과 이백사십팔 불 안에서의 이런 매수는 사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여전히 그렇게 비싸 보이지 않는다라는 생각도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디까지나 매수와 매도는 이제 본인의 판단이고, 이제 저는 관점을, 저의 관점을 이제 공유, 공유 드릴 뿐이니까 이제 참고만 해주셔서 매매에 이제 매매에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미국 주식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